지나서 로트 테스트 방법 보는 걸 설명을 드릴 건데, 보통 보실 때 이렇게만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지금 약재가 발려져 있는 상태에서 로트를 말아놨기 때문에 당연히 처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그래서 고객 아프실 수 있으니까 한번 잡고 약재를 쫙 걷어내요. 약재를 쫙 걷어낸 다음에 잡고 탈탈탈탈탈 털어주십니다.
음.
그러면 이 방법으로 로트 테스트를 봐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저희가 오 호로 테스트를 받았어요.
오만.
보통 오 호로 이 정도면은 헹구시나요? 아, 중화하시나요?
아니, 저희는 그냥 접어서 그냥 기역자로 접어서 하는, 로트는 안 하거든요.
한번 보세요. 응. 응. 근데 만약 일반 펌으로 보게 되면, 일반 펌을 했어요.
네.
그러면 일반 펌 이 정도 나오면 중화하시나요?
좀 더 땡그랑거리지 않아요?
그쵸.
네.
한번 보실래요? 오 호예요.
오 정도면 이 정도면 나온 거 아니에요? 음.
사실 조금 늘어지는 감이 있는 것 같아요.
어.
뭐 아무래도 매직을 또 하셨던 분이니까.
근데 매직은 저는 완전히 연어보지 않습니다.
응. 아, 살짝만 보세요. 응.
예, 칠십 퍼센트만 봅니다.
어, 칠십 퍼센트만.
예.
그리고 보통 이제 요 정도로 로트 테스트를 봐주시는 거는 컬 위에서 봐주시는 거고, 매직을 보는 방법은 또 살짝 다르게 되는데요. 저는 nape 이렇게 한 단을 뜨고 빗질을 해줘요. 근데 이렇게 빗질하면 당연히 머리가 쫙 펴지겠죠. 그래서 잡고 탕 하고 튕겨줍니다. 탕 하고 튕겨요. 네, 기장이 조금 짧다면 한 번 더.